네, 유남입니다. 레이팅 리플레이 가졌습니다. 패가 잘 풀렸죠. 원래는 알베르를 괴로 가져올려 했는데 흑일용이 물어와서 고점으로 풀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항상 고민인 거지만 카르테시아를 필드에 남기는 것과 패로 그냥 회수하는 것 중에 사실 필드에 남기는 게 제일 좋은데, 필드에 남기려면은 쿠엠의 트리거를 써야 되는데 그게 빈검을 빼거나 이제 이런 거잖아요. 항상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증지의 지망자가 빠져줘서 다행인 상황이고요. 특수한 거에 이제 마레를 보낸 거 보니까 그 티아라인 게 거의 확정인데, 티아라는 보통은 이제 해봤자 3장 정도까지의 이제 코러스 몬스터를 넣고 해서 이 정도까지면은 괴를 굳이 안 채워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했고, 묘지 특수 자체에다가 딱 있는 이제 필드에 있는 빈검용을 치면은 빈검용을 또 뽑아가지고 이제 가져갈 수 있는데 뭐 이렇게 했습니다. 상대는 이제 당연히 퍼니셔로 갈 거라고 생각해서 다 수비로 내놨고, 네. 형낙으로 세트 치우면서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라이프 관리만 해주면서 밀고 빈검으로 째면 되는 부분이라, 예, 상대 다 no guard인 거 확정인 이상.
다음도 성공입니다. 파병 통과로 이제 G 걱정은 안 해도 되는 부분인 것 같고, 그래서 마그나무트와 쿠엠이 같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괴를 째는 쪽으로 발동에 이제 하더라고요. 이제 여기서 낙인용 뽑았던 이유는 체인이 상대 포형 체인이라고 조금 의심이 들었어요. 이제 포형을 쿠엠에 빼는 경우도 전 종종 있는데 안 빼고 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상대가 포형일 경우에는 그냥 기뇰 내려놓고 포형 맞으면은 엔드이기 때문에 단죄로 쓸 수 있는 낙인용을 쓴 다음에 패 어차피 카르테시아 있기도 하니까 낙인용으로 이 둘로 가져가서 아니면은 이 둘 마그나무트랑 카르테시아를 가져가서 기뇰을 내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무튼 와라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르테 내고 엔드할래 했더니 이제 상대가 니비로를 쏴가지고 어둠으로 쓸 수 있는 살로니를 가져온 다음에 살로니르 자체로 그냥 형락을 칠까 하다가 개막을 가져오는 쪽이 좀 더 덱 압축도 하면서 유연하게 덱을 굴리는 방법인 것 같아서 이렇게 플레이했습니다. 단자가 날라간 건 아깝고 발동에 난개막으로 찍혔고요. 카이민이어서 이제 졌다 싶었거든요. 상대가 춘도라로 빈검을 때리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근데 또 생각해보면 이미 카이민을 쓴 상황이라서 여기에서 파도라 말고 파이도라가 나온다고 해서 막 뭐가 달라지나? 네, 잘 모르겠네요. 결론은 상대가 지가 쏜 니비로 토큰을 못 치워서 살았습니다. 예. 그 뒤로는 뭐 이겼죠. 성공인데 패가 잘 잡혔죠.
드로로 맞으면 큰일 나는 패였다라고 생각한다면은 메르쿠를 보내고 라고 해도 어차피 드롤 컷인가? 그렇다면은 그냥 알베르가 맞지 않나. 예. 다행히 드로는 없었고요. 발동에 증식의지에 말명자의 개막을 쳤습니다. 여기서는 베스터드를 이미 보내놨는데 뭐하러 개막을 치냐라고 하신다고 하면은 이제 이후에 이제 제가 상대 나중에 우라라 안 날랐으니까 우라라는 뭐 통과, 증지에 말살을 쳤으니까 이제 증지도 통과. 그러고 나서 제가 유의미하게 견제해야 될 거는 이제 벨러포형인데, 신염용의 벨러포형 맞는 게 저는 낙인의 이제 게임 풀어감을 제일 방해하는 요소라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 낙인융합이 제한인 세계선에서 알베르 자체의 포형 벨러를 박는 게 또 이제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그 신용까지 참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을 생각해서 카르테시아로 케어를 하고 싶지만 사실 그렇게 할 거면은 낙인융합 발동 전에 개막으로 꺼냈어야 됐고, 이렇게 되면 이미 늦긴 하거든요. 그래도 개체수 자체에서 이득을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서 네, 이렇게 했는데 이건 좀 의견이 좀 갈릴 것 같네요. 예, 어떤 게 좀 더 좋은 전개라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신용용 발동에 카르테시아 튀어나온 거라서 신용용 자체를 지켜주지 못하거든요. 포용은 근데 실제로 맞았고, 예, 상대가 이유는 모르겠지만 낙인용에 쳐줬습니다. 그래서 회수할 거 회수하고 카르테 같이 해놓고, 그리고는 나갔네. 그래서 운이 좋았네요. 예, 6연승까지 하다가 말하는데 덱리를 좀 계속해서 바꿨던 것 같아요. 이 연승하기 전에 연패했던 적도 있는데 상대 이제 후공 잡혔을 때 상대한테 아무것도 못해서 이제 지는 경우도 있었고 해서 뭔가 돌파 위주로 잡고자 저도 이제 여러분들 말씀하신 것처럼 플레이어님처럼 3전에 오라던가 넣어서 한 50장 정도까지 구축해보고 해봤는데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영상 올라가는 날이 이제 2024년 올해 마지막 날인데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도 코인 안면 많이 잡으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